높은 하늘, 붉게 물든 낙엽까지 걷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가을을 맞아 충남의 풍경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충남 태안의 천리포수목원. 이곳은 멋진 자연 풍경은 물론 만 사천여 종에 달하는 희귀식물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시아 최초로 세계의 아름다운 수목원에 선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선선한 바람을 따라 올라가 보니 탁 트인 천리포 해변을 만났습니다.
어, 시원한 바람이 부니까요. 마음도 딱 트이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물 색깔이요. 정말 에메랄드 빛이 나는 게 정말 맑습니다. 오.
바다 풍경을 바라보고 있으니 쌓였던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기분이었는데요. 이렇게 천혜의 자연이 선물한 멋진 풍경에 관람객들도 마음을 빼앗겼다고 합니다.
바다하고 같이 풍경도 보고요. 꽃도 보고 해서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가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가을바람에 은빛 물결을 일으키며 춤을 추는 억새인데요. 햇살에 반짝이는 억새, 그야말로 가을에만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여기 되게 단풍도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가을 느낌 물씬 나죠?
홍성군 서부면의 조그만 어촌 남당리를 찾았습니다. 가을 제철을 맞은 대하가 통통한 몸을 뽐내고 있는데요.
감기도 안 걸리고 고혈압, 성인병 뭐 이렇게 의약용은 아닌데 그런데 탁월한 효과가 있대요. 대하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은 육류에 비해서 좋은 콜레스테롤. 그래서 많이 드시면 더 건강해지고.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을 자랑하는 남당리 대하를 갓 튀긴 대하튀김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보기만 해도 무척 먹음직스럽죠?
보이세요? 대하튀김. 이게 지금 제철이라 그런지 굉장히 살이 올라서 통통한데요. 게다가 갓 튀겨내서 정말 따끈따끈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한입 베어무니 입안 가득 퍼지는 대하 맛, 정말 최고였습니다. 아미미술관은 서양화가 박기호 씨와 설치미술가 구현숙 씨 부부가 폐교를 미술관으로 개조한 곳인데요. 다양한 장르의 미술 작가를 발굴, 지원하는 레지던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계절마다 다양한 주제의 예술 작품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도 곳곳에 내려앉은 가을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복잡한 일상을 벗어나 충남의 가을을 즐기며 마음의 여유까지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 당진 아미미술관에 오니까 너무 좋으네요. 한번 이 가을에 음, 여기 오셔가지고 체험도 하시고 어, 가을을 만끽해 보세요. 가을에 취해 보세요. <laughs>
충청남도가 내달 오일까지 주민자치 공모사업을 진행합니다. 자격은 도내 읍면동 주민자치회로 주민복지, 지역 공동체 활성화 사업 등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충남도청 홈페이지에서 제출 서류를 다운받은 후 도자치행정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예산군이 이달 말까지 추사 인문학교 수강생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교육은 내달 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열리며 천자문 서예교실, 시낭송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수강료는 무료이며 신청이나 문의는 예산문화원으로 하면 됩니다. 보령시가 이달 삼십일까지 올바른 자녀 지도를 위한 부모교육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보령시 학부모 이백사십 명으로 선착순 모집하며 본교육은 내달 사일 진행됩니다. 접수나 문의는 보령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깊어진 가을 정취를 마음껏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 소식이었습니다.